네, 안녕하세요. 머물고 싶은 집입니다. 네, 오랜만에 이렇게 화면을 통해서 인사를 드리는 것 같습니다. 지난번까지는 주로 이제 현장 위주로 보여드렸는데, 사실 지난 현장 이후에 이제 용인 동천마을, 그 다음에 이제 금천구에 있는 시흥 삼익, 뭐 요 두 단지를 추가적으로 이제 행사를 진행을 했어요. 근데 이제 창 위주로 하는 곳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내용이 조금 기존에 했던 것들과 좀 많이 겹치는 부분이 있어서 특별히 영상으로 담지는 않았고요. 어쨌든 이제 신청을 많이 해주신 덕분에 이제 호응을 좀 많이 받아서 좀 기쁜 마음으로 열심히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올해 이제 상반기가 이제 끝나가는 시점이 되니까 저희가 이제 많은 고객님들이 신청해 주셔서 저희가 이제 상담을 해 보니까 훨씬 다양한 의견을 많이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하반기부터는 좀 새롭게 한번 제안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준비한 구경하는 집 모집 시즌2 이벤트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상반기까지는 저희가 이제 뭐 창, 그 다음에 뭐 어떤 품목 이렇게 하면 얼마 할인됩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하반기부터는 그냥 창을 바꿨을 때는 저희가 고정적으로 400만 원 할인해 드릴 생각입니다. 본사 지원을 좀 받고 저희도 마진을 빼고 해서 그냥 창을 바꾸면 무조건 400만 원 할인해 드릴 거고요. 창만 바꾸시더라도 뭐 행사는 충분히 가능하십니다. 근데 이제 얘기가 많이 나오는 게 우선은 창을 하면서 다른 뭔가를 하고 싶다, 이런 게 되게 많으셨어요. 예를 들어서 창을 바꾸면서 현관을 좀 바꿔주세요, 이런 거 좀 많으셨거든요. 그래서 현관을 바꾼다 하면 보통 이제 중문, 뭐 파티션이 있는 경우는 파티션, 그 다음에 신발장, 그 다음에 현관 타일, 조명, 그 다음에 이제 출입문의 wrapping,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같이 들어가야 되는데, 통상 이제 이런 것들을 하시게 되면은 비용이 뭐 상황에 따라 틀리겠지만 300에서 400 정도 비용이 들어갈 거예요. 근데 이제 저희 구경하는 집 신청을 해주시면 창 할인 400 해드릴 거고, 만약에 350이 나왔다 그러면 거기서 저희가 100만 원 정도 할인 추가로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조금 저렴하게 창도 바꾸시면서 그동안 내가 바꾸고 싶었던 공간도 좀 바꾸실 수 있게끔 그렇게 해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확장 얘기도 많이 나왔어요. 저 뒤쪽 방이 너무 작아서 거기 확장 좀 할 수 있나요? 이런 거 좀 많으셨는데 가능합니다. 그래서 창 하는 김에 저희가 그쪽 방 확장, 그래서 설비를 같이 해드릴 거예요. 보일러 연결 다 해드릴 거고, 그 부분에 목공, 단열, 바닥재, 벽지, 조명까지 그렇게 패키지로 묶어서 방을 또 확장방으로 패키지로 묶어서 해드릴 거고, 그렇게 했을 때도 좀 추가적으로 저희가 좀 할인을 해드릴 겁니다. 그 다음에 얘기가 많이 나오신 게 뭐 단열 부분도 얘기가 많이 나왔어요. 너무 춥다, 그래서 단열을 새로 해달라, 이제 이런 것도 많으셨어요. 그래서 창을 바꾸실 때 저희가 그 하부 벽을 다 뜯어내고, 만약에 확장을 했다, 그리고 반창이다 그러면 하부 벽을 다 뜯어내고 거기에 다 단열재를 다시 넣고 다시 마감을 해 드릴 거고요.
심지어는 이런 경우도 있었어요. 세탁실에 너무 추워서 세탁실은 이중창으로 해달라. 근데 이제 이중창이 이제 폭이 넓다 보니까 기존 벽체랑은 좀 맞지가 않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저희가 벽체를 또 보강해서 두껍게 해드리고 그 위에 이중창을 올려서 단열을 해드리는 그런 경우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재미난 거는 이제 전세, 요즘에 워낙 전세난이 심하니까 이제 전세를 놓기 위해서 인테리어를 하고 싶은데 여력은 없다, 이제 이런 분도 많으셨어요. 혹은 집을 샀는데 영끌을 해서 인테리어 비용이 많지가 않다, 이제 이런 분들 많으셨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전세용 인테리어도 좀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창은 동일하게 400만 원 할인 받고 나머지 것들은 물론 이제 자재 등급이 좀 낮아지겠죠. 정말 최소한의 그냥 깔끔하게 저희가 구축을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뭐 기존에 원래 이제 한 30평을 한다라고 하면 평당 200만 원 잡으면 6천만 원 드는데 이제 전세용 인테리어로 하면 4천 초중반에 집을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바꿔드리는 거죠. 창은 좋은 창으로 해드리고요. 나머지는 좀 저렴하지만 깔끔하게 그렇게 해드려서 이것뿐만 아니고 이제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방향, 원하시는 공간, 원하시는 니즈가 있다면 그거에 맞춰서 저희가 할인을 해드리는 걸로 하반기에는 운영하고자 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는 조금 아, 나는 뭐 주방을 바꿔야 되네, 난 욕실을 바꿔야 되네, 이런 고민 안 하시고 그냥 편안하게 신청해 주시면 되고요. 난 토탈 인테리어를 좀 이쁘게 제대로 해보고 싶다, 당연히 환영합니다. 이제 그런 것도 다 신청을 해주시면 저희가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구경하는 집 운영은 동일합니다. 6일간 운영을 하고요. 오전 10시부터 오후 7시까지 그렇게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신청해 주신 분들 저희가 다 피드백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고요. 특히 이제 1년 중에 보면 9, 10, 11 요때가 가장 성수기거든요. 그래서 9월 고객도 지금 벌써 신청을 좀 주고 계세요. 그래서 9월, 10월, 11월 이렇게 하실 분들 조금 좀 서둘러서 신청해 주시면 저희가 좀 빨리 피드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지역적으로 안 되거나 뭐 일정상 저희가 안 된다라고 하면 또 다른 저희 LX하우시스 공식 대리점을 통해서 동일한 혜택 받아보실 수 있게끔 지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반기에 많이 신청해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하반기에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